그것도 길 한복판에서 꽃단장을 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연인들만 한다는 그것, 데이트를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이에 너무 꽃단장하는 거 아닌가? 좀 늦네.
그런데 그때 드디어 그가 도착했습니다. 경호원을 대동하고 저를 향해서 걸어오는 이 사람, 백마탄 왕자님 부럽지가 않은데요.
3시간! 3시간!
네, 이 시대 최고의 매력가의 현빈 씨입니다.
이야, 진짜.
이야, 기습적으로 한번 안아봤죠.
역시.
진짜 경호원분들이 옆에, 어야.
네, 정말 대단한 열기였는데요. 자, 오늘 깜짝 데이트 현장 여러분 함께 보시죠. 자, 현빈 씨 때문인지 많은 팬들이 몰려들었는데요. 모두들 깜짝 놀란 분위기죠.
야, 현빈 씨를 보기 위해서 현재 정말 너무 많은 팬들이 모였는데 인사만 해주세요.
명동이 마비가 됐다면서요?
네, 완전히 마비가 될 정도였습니다.
현빈 씨 보니까 어때요? 멋있어요? 멋있어요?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정보 정리.
네. 장사하시던 분들도 현빈 씨를 보기 위해서 다 거리로 나왔습니다.
이야, 대단하네요.
네, 빈틈이 없죠.
전부 다 연령층들이 되게 높아졌어요.
아, 연령층이.
다양해졌어요. 그래서
예. 네, 보면 뭐라고 불러요? 나이 많으신 분들이?
삼식이라고 부르죠.
네, 팬들이 이렇게 삼식이라고 많이 부르더라고요.
해외 촬영이 있어서 갔다가 그래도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요, 지금.
아니면 이렇게 바쁘면 여자친구 생길 시간도 없겠어요?
그러니까요, 지금 여자친구가 없어요.
아니, 이렇게 멋진 남자를 왜 가만히 내버려 두는 건지, 예?
좀 찾아가세요. <laughs> 찾아가세요.
네, 지금쯤 찾아가고픈 여성분들 많을 겁니다.
네, 뿌려주세요.
아, 왜 뭐 해주세요, 예. 제가 오늘 돈을 내겠습니다.
아, 예.
다음에 현빈 씨가 쏘세요.
알겠습니다.
자, 거리에서 <laughs> 군것질을 같이 했는데요.
오늘 더웠을 텐데요.
덥기는 정말 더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리 이왕이면 서로 먹여주는 게 어떨까요?
이야, 은영 씨 멋져요.
자, 저에게 한 입을.
하나 사주고.
강요하시는 거 아니에요, 너무?
네, 사줬다는 이유만으로.
맛있는데요?
자, 적극적이어도 괜찮다는 말에 힘을 입어서 제가 이렇게 같이 즐겁게 데이트를 즐겼거든요.
여자친구가 생겼다면, 여자친구에게 정말 해주고 싶은 음식이 있다면, 예?
밥이랑 참치랑 달걀이랑 이렇게 비벼서 프라이팬에 이렇게 볶아서 먹을 수가 있더라고요.
어? 네. 아, 정말요?
네, 근데 그게 은근히 맛있어요.
예. 아, 맛있어요, 정말?
네, 그래서 그거 해드리고 싶어요.
예. 저 그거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너무 제가 적극적으로 제안을 했나요?
당신
자, 현빈 씨는 드라마 속에서 상당히 다양한 모습을 보여줬죠?
매력 있어. 마시지 말라 그랬지. 뱃속에 아기한테 해롭다고.
이 웃돌이 우리 언니 거 훔쳐 입은 거야. 나 그럼 돈지랄 안 해.
사이버라 좀 빨리.
그중에서 현빈 씨와 가까운 스타일이라고 한다면요?
복합적이에요. 예, 하나라고 뭐라고 말을 못하고 그때 상황마다 틀린 것 같아요.
네. 아, 상황마다 어느 쪽에
네. 그러니까, 네.
이야.
갑자기 땀을 닦아주는 현빈 씨.
현빈 씨 저 이러면 잠 못 자요.
애교 있는 여자가 좋아요.
정말 잘 살아.
그러니까, <laughs>
예를 들어서.
제가 없으니까 아무래도 제 상대방도 이렇게 너무 이렇게 무뚝뚝하고 이러면은 서로 같이 있는 시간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좀,
그래요, 예.
정말 무뚝뚝할까요? 자, 선풍기가 눈에 띄는 이곳으로 우선 들어왔습니다. 모자 가게였었는데요.
잠시 진정을 시키고
아, 정말.
네, 저희 좀 잠깐 쉬었다가,
갈게요. 네. 잠깐
팬들도
네, 좀 쉬었다가.
쉬었다가.
많았지만 날씨가 굉장히 더웠기 때문에 인터뷰하기가 힘들 정도였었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더운 날씨에 선풍기 앞으로 가라고 먼저 배려를 해주고,
이야.
아니요, 아니요, 저
안 문득하네요.
그러니까, 그거 저 오늘 잠 못 잔다니까요.
되게 무뚝해요.
<laughs> 자, 현빈 씨는 이제 드라마를 통해서 이렇게 강한 모습도 보여줬는데요.
너에 대해서는 모든 걸 다 알지.
자상함에 겸손함, 그리고 카리스마 있는 모습까지.
원래 학교 다닐 때 좀 싸움 같은 것도 잘하는 편이었어요?
아니요, 못했어요.
못했어요?
과연 그럴까요? 이렇게 멋진 액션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맞는 역할이었군요.
하기 위해서 모자 가게로 좀 들어와 봤거든요.
네.
근데 모자 평소에 즐겨 쓰세요?
그럼요, 많이 쓰고 다니죠. 그러니까 일적인 거 외에는 거의 모자를 달고 살죠.
그래요.
네.
살짝 얼굴도 좀 가릴 겸 또 패션을 생각하는 것도 있고요.
머리 만지기가 귀찮아서.
그래서 잠깐 써볼래요?
아, 다 틀렸군요.
<laughs> 네.
거울이,
자, 현빈 씨에게 모자 하나를 권해봤는데요.
자, 거울. 예.
네, 뭐 이런 거 좋아요.
오, 거울 저기 카메라 보시고 멋진 포즈.
또 쓰는 곳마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자, 자.
네. <laughs> 귀여운 포즈도 한번 보여주고요.
근데 자, 하나, 둘, 셋.
자, 현빈 씨와 함께 멋진 포즈를 잡아봤습니다.
어울리나요?
너무 듬직한 누나 같네요. 제가 옆에 있으니까. <laughs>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차를 마시러 가기 위해 이동을 했는데 정말 와, 예.
저런 이동은 영원히 없을 거예요.
<laughs> 경호원들이 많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가기가 힘들 정도였습니다.
얼마나 반가웠을까요?
네.
현빈 씨가 경호원보다 체격이 더 좋아요.
<laughs>
그렇죠. 예. 차를 마시러 들어왔는데도 팬들은 떠날 줄을 모르더라고요. 네.
아, 저런 차군요. 커피가 아니고.
<laughs> 네.
네.
난 저 여자 마음에 들어 이러면 다 넘을 것 같은데 안 그런가요?
아, 아니요.
안 그래요? 그러면 현빈 씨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도 있어요?
그럼요, 있죠.
정말요?
네.
그 여자분에게 한 말씀. 자.
배 아프신가요? 배 아프신가요?
네, 지금까지 멋진 남자 현빈 씨와의 즐거운 데이트였습니다. 앞으로도 멋진 활약 기대할게요.
이렇게 길거리에 나와서 사람들도 같이 이렇게 접할 수 있고, 그리고 자유로운 시간, 이렇게 좀 힘들게 다니긴 했지만 이렇게 자유로운 시간을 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도 또 이런 자리가 있으면 또 꼭 불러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현빈 연예가 중계 화이팅!
현빈 연예가 중계 화이팅!
네, 앞으로도 새로운 모습 기대할게요.
<laughs>
네, 적극적인 현빈 씨의 모습이었습니다.
고맙네요.
네.